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가 이 하방에서부터 주가가 다시 뛰어오르기 위해서는 어떠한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되며, 우리는 어떤 포지션으로 가져가야지 HLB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부분에 대한 거를 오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HLB가 하방에서부터 상방으로 굉장히 세게 올리고 있는 포지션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매집선이 형성이 돼가지고 이십사 일 날짜, 이십오 일 날짜, 이십팔 일 날짜까지 해서 계속적으로 매집선이 이루어졌고, 빠지려고 할 때마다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갔으며, 이십구 일 날짜부터 해가지고 장 초반부터 장이 끝날 때까지, 또 다음날에 이어받아서 장 초반부터 장이 끝날 때까지, 장 초반부터 장이 끝날 때까지 계속 이어가지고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여줬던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HLB를 우리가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부분에 대한 걸 좀 말씀을 드리면, 우선적으로 리스크가 없는 기업은 아닙니다. 우선은 재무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현재 고평가 상태입니다. 어쨌든 간에 HLB가 적자 기업이지 않습니까? 연 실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마이너스 영업이익이 천백팔십오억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육백팔십일억이기 때문에 우선은 뭐 자산이 조금 있고 유동자금이 조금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버티고 있긴 하지만, 사실 유동자금 부분까지도 없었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부채 비율이 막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 상태였다라고 하면은, 어, 솔직히 이렇게 말씀드리면 HLB 주주분들은 좀 싫어하시겠지만 상폐 사유까지도 볼 수 있었던, 거래정지 처리까지 한번 볼 수 있었던 기업인데, 어쨌든 간에 이 아시겠지만 전환사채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음, 전환가액 조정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통해서 이제 유동자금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그 정도의 리스크 있는 부분은 아니고, 또 이제 두 번째로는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를 두 번이나 받은 기업이기 때문에 이 기업에 대한 신뢰도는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주주분들께서 뭐 신뢰도가 뭐 주가하고 얼마나 크게 영향이 있겠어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 굉장히 크게 영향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선 HLB의 장기적인 투자를 했었던 핵심 주주들은 이 구만 이천 원에서부터 이 십이만 이천 원 사이에 가장 많은 핵심 물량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이 주가가 올라갔을 때 이 오비브이 수치하고 외국인 투자자 비중이 막 따라 들어갔었던 가장 큰 이유는 HLB가 FDA 승인 처리가 나올 줄 알았고, 그 승인 처리가 나왔을 때는 적정 valuation 주가나 십칠만 원 선에서부터 이십만 원 선까지가 평가 처리가 나옵니다. 이게 이제 첫 연도에 나오는 일조 원에 팔천오백억 정도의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을 반영 처리 돼가지고 나오는 수치거든요.
이렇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이 구간에서 들, 들어갈 만 했습니다. 근데 지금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가 두 번이나 나오고 또 이 구간에서도 클래스 원이 나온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클래스 투가 나오고 또다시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가 나오면서 여기에서 물량이 꽤 출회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어디였냐면 가장 최근에 FDA 승인 부분에 대한 일정 처리가 진행됐을 때 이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가 나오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한 십오 거래일 동안의 단기 차익 매도를 출회를 시키는 걸 보면서 아, 기업의 신뢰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이슈성이나 FDA 승인 처리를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저 부분을 신뢰할 수가 없어서 우선적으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단기 차익 매물을 출회를 시키는구나 라는 걸 확실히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런 부분을 다 고려를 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주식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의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의 핵심 물량은 누가 뭐래도 오비브이 수치하고 외국인 투자 비중이 올라갈 때 그 부분이 하방에서 받쳐줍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그래도 외국인 투자 비중과 기관 금투까지도 좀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 여기에서 이제 주가가 이렇게 얇은 봉 형태에서 야금야금 조금씩 올라가는 거를 계속적으로 지켜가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냐, 아니면은 기관 보유 수량이 탁 치고 올라와 가지고 신용잔고가 살아나면서 거래량이 올라가면서 주가가 장대 양봉 형태로 올려치냐, 이 두 가지의 차이인데 저는 후자가 좀 되기를 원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선은 에이치엘비의 대차잔고 부분이 낮지가 않습니다. 지금 코스닥 상장사 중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데 아직까지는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 부분이라는 거를 한 두 번 정도밖에 당하지를 않았습니다. 그쵸? 근데 이 부분이 계속적으로 생기기 시작하면은 지금 보면 사월 이일 날짜가 마지막이었는데 주가가 올라갔을 때 저렇게 장대양봉 형태로 거래량이 막 확 늘어나면서 터지지 않는 이상은 계속적으로 주가가 조금만 올라갈 때마다 윗꼬리에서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공매도 부분에 출회가 생길 겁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기업 상태는 괜찮아지는데 눌리는 게 계속 보여가지고 답답한 투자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쨌든 기관 수급이 들어오면서 신용잔고가 올라가는 게 좋을 거고, 우선은 이 기간대 치고 올라갔을 때 포지션을 보면은 이 오월 달에 진행되는 재심사 일정에 맞춰 가지고 이 구만 이천 원 구간에 터치 처리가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 이 구만 이천 원 구간에 터치 처리가 들어갔을 때 저는 우선적으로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왜? 어쨌든 클래스 원이 나올지 투가 나올지 부분에 대한 것도 진행을 했을 때 또 재심사 부분이 어 이제 돼가지고 FDA 승인 부분에 대한 일정이 나올 때 보시면 이 구만 이천 원에서부터 팔만 이천 원 사이를 박스권으로 가져가냐, 아니면 이렇게 단기 차익 매도를 출회를 시키냐, 이 두 가지의 선택권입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는 무조건적으로 출회가 되기 때문에 주가가 하방 구간에 내려왔을 때 아래에서 다시 매수, 매수가를 들어갔다가 이게 만약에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가 나오거나 클래스 원이 나왔을 때 갭하락 처리를 한다라고 하면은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가를 들어가셔서 총 세 번에 걸쳐서 매수가를 들어가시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에 올라갔을 때 바로 그냥 클래스 원이 나오거나 FDA 승인이 나와서 여기에서 그냥 날아가 버린다. 그러면 그 잔량만 가지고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쨌든 십이만 이천 원에서부터 구만 이천 원 사이에 물량에서 어느 정도 매도 물량이 분명히 출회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주가가 여기에서 또다시 조금 눌렸다가 이런 식으로 갈 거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좀 비중을 늘리려면 늘려야지, 지금 여기에 왔을 때 그냥 확신 없이 나는 백 퍼센트를 갖고 여기를 찍었는데도 그냥 갖고 갈 거야 하면은 운때가 맞아버리면은 그렇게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게 지금의 어, 에이치엘비의 모멘텀을 봤을 때는 그게 다이렉트로 그렇게 움직이기는 쉽지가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매수 가격대나 또 매도 가격, 그리고 기업에 대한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그리고 이런 모멘텀에 대한 거를 바로바로 문자로 받고 이거를 무료로 같이 좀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이 삼이칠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걸 하나하나 다 잡아드리도록 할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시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종목명 이 펩트론 매수가 구만 팔백 원 구간, 총 비중 팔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 십육만 칠천 원 구간, 이 매집위한 매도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여덟 시 십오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 사월 십오일 날짜부터 매도를 하고 나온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로 해놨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구사사 삼이칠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실시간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문자뿐만 아니라 이걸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건 반드시 체크를 해가지고 가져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장의 변동성이 워낙에 큽니다. 지금 정치 테마주도 워낙 세게 좀 몰리고 있는 상태고, 어쨌든 간에 이 부분에 대한 게 정치 테마주의 수급 쏠림 현상이 유월 삼일 대선 전까지는 계속 변동성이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근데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것도 좀 나왔는데 주식 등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 해가지고 이 우리의 대표님이죠. 어, 진양곤 대표님의 십일월 달부터의 주식 숫자하고 비율은 동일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오히려 영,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어, 삼만 칠천육백오십삼 주가 오히려 더 줄어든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계속 회사에서 뭐 진양곤 회장이 자사주를 매입한다라면서 아이알 처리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공시 부분에 보면은 그렇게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에이치엘비의 신뢰 부분에 대한 걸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사실 전환가액 조정 부분도 이 오만 사천사백육십사 원, 그쵸? 이 오만 사천 원대에서 이거를 조정할 때 오십만 주에서 육십만 오천 주로 약 십만 주가량이 늘어나는 것도 있고, 아이알 처리는 계속적으로 뭐 매수를 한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진양곤 회장의 비율은 똑같고 주식 숫자도 똑같이 나왔습니다. 공시에서. 그러면서 또 HLB 생명과학 측하고 HLB 제약하고 이 합병 처리가 들어 나올 때 에이치엘비가 이제 HLB 생명과학하고 합병 처리를 하는데, 그 전에 보시면은 양수 결정을 해서 공짜로 갖다가 신화 어드밴스라는 회사를 넘겨주고 백구십억이라도 받는 줄 알았더니 유상증자 제삼자 결정을 해서 이걸 다시 HLB 제약 쪽에 가져가게 만들고, 그래서 보니까 요 지금 지금 뉴스에서는 계속적으로 이 씨알엘 클래스 원이 나올 거라는 얘기를 막 퍼치고 있는데, 저도 솔직히 이게 시-, 그 클래스 원 지정 예상하는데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뭐 물량을 조금 덜 갖고 있더라도 모멘텀이 확 나와가지고 수익 실현을 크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예전에도 클래스 원이 나온다라고 그렇게 했었고, 특히나가 요번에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 나온 거 보니까 어쨌든 간에 실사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문제점이 나왔기 때문에 클래스 실사 부분은 클래스 투가 나올 가능성도 다분합니다. 어쨌든 에프디에이에서 직접 나와가지고 점검 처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저는 제가 말씀드렸던 포지션 구조 부분, 어쨌든 매물대선이 있는 없는 구간까지, 그리고 핵심 물량이 뭉쳐져 있는 구간까지 나눠가지고 먹을 수 있을 때 조금 짧게 짧게 먹으면서 대응을 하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말씀드린 거 HLB 좀 잘 파악을 해서 대응을 하시면은 그게 이제 최적의 좀 대응이 되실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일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는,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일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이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식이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오십 퍼센트를 먹을 건지 아니면 칠십 퍼센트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어, 오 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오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오십 퍼센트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어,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오버슈팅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칠, 칠만 팔천백오십 원 구간, 총 비중은 오십 퍼센트, 매도가 십만 원 구간, 매집위험 매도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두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음, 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어, 열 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오비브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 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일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칠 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열한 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엘피디디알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 계약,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사십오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오 퍼센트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말 그대로 설계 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어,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차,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어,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어, 일곱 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아홉 시에서부터 열한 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일곱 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아홉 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아홉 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아홉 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률 들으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기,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